이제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십칠 절, 십팔 절 두 절 말씀만 제가 봉독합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아멘. 우리는 사무엘하의 말씀을 열면서 지혜 없는 아말렉 소년의 이야기를 우리가 좀 살펴봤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 사울의 왕관과 사울의 팔에 걸었던 고리를 가져다 주면 다윗이 자기를 에게 포상을 하고 자기를 높이 세울 줄 알았던 거죠. 그러나 그의 선택은 최악의 선택이었고 잘못된 선택이었죠. 그래서 그는 그 자리에서 다윗의 칭찬을 듣기는커녕 죽고 말죠. 오늘 어떻게 보면 우리의 안에, 우리의 말, 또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이렇게 해서 아말렉 소년을 이제 혼내준 다윗이 이제 전장터에서 처참하게 죽어간 사울 임금과 요나단을 기억하며 슬픈 노래를 한 자락 써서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 노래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교훈을 함께 나눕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예, 다윗은 음악가였습니다. 그리고 시인이었죠. 그래서 그는 이 사울과 요나단의 이 죽음을 애도하며 애도가, 애가를 하나 만드는 거죠. 그리고는 그 노래를 부르며 어, 아픔을 또 자신의 슬픔을 이렇게 위로하고 또 백성들의 슬픔을 위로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왜 유다 족속에게 이 노래를 가르치라고 했을까요? 여기는 숨어있는 의도가 있죠. 무슨 의도가 있습니까? 예, 다윗이 애도하는 그 애도의 슬픔을 이 유다 백성들도 함께 나누고자 하는 데 목적이 있죠. 그러면 왜 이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까? 예, 사울은 임금입니다. 그를 어, 잘못된 군주로, 최악의 왕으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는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 받은 왕이었죠. 그래서 왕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은 여러분 당시 어떤 이런 정서, 이 왕국의 제도에 있는 이런 백성들의 당연한 의무이죠. 특별히 이 사울이 행했던 초대 왕으로서의 어떤 업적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마 그 노래, 그런 부분이 이제 다윗의 노래 속에 읊어지겠지만, 그런 맥락에서 백성들과 함께 이 슬픔을 나누고자 하는, 또 백성들에게 사울 임금이 가는 길을 이 어떻게 보면 운명하고 가는 이 초상을 치르는 이 상황 속에서 함께 애도하는 그 분위기를 만들려는 의도가 있었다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그 노래가 소개됩니다. 노래를 볼까요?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여러분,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면서 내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스라엘이 당시 왕국에서 왕은 예, 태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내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했다, 이런 표현이 과한 표현은 아니죠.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은, 다윗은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라는 이 표현을 예, 세 번 반복하면서 어떤 시로서의 운율을 주고 있어요. 두 용사가 엎드러졌다. 아하 하면서 장, 장탄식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엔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일을 나누지 말라고, 전파하고 소문내지 말라고 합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여기서 왜 딸들이 개가를 부르나요? 예, 보통 전쟁은 남자들이 하고 그들이 승전가를 외쳐 승전보를 알렸을 때 그 승전보의 화답을 여인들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왕을 죽였다라는 이 소식을 듣고 블레셋의 딸들, 특별히 이 블레셋 딸들을 그 다음에는 어떻게 대꾸로 받고 있습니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라고. 이 할례받지 못한다라는 이 표현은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조금 예, 무시하는 표현입니다. 이 할례도 없는 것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들이죠. 표현하는 표현법인 거죠. 그러니까 이방인들 손에, 우리가 개처럼 여기는 그들의 손에 사울이 죽었다. 그리고 그 그들의 딸들이 사울이 죽은 것을 노래하는 것 듣기 싫다. 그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지 마라 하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길보아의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이제 저주를 선포하는 거예요. 이 저주대로 된다라는 의미보다 이것이 너무 슬프니, 그죠? 너희 위에 이슬도 비도 내리지 마라. 예, 지금 우리의 눈물을 적시겠다. 뭐 이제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러면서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이 길보아산이 두 용사의 죽음으로 저주를 받았다. 지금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거기서 두 용사의 버리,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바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됨이로다. 여러분, 왜 바울 이 방패가 기름 붓지 않았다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쓰나요? 예, 당시에는 이 방패를 이 가죽 같은 걸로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이 다른 사람의 무기가 이 방패를 뚫지 못하도록 미끄러지도록 기름을 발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름 받지 못한 방패가 됐다. 이 방패의 주인이 죽었다. 이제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예. 사람들이 죽어가서 피를 튀기고, 그래서 그 피 튀기는 속에 사람의 이 몸에 액체들이 흘러나오는 거죠. 용사의 기름이죠. 근데 이런 전쟁 통, 전쟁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이런 곳, 처참한 죽음의 현장에서도 요나단의 활은, 사울의 칼은 뒤로 물러서지 않았다. 이들은 용감했다. 이걸 지금 노래하는 겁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사울과 요나단의 부자로서 부모, 아빠와 아들로서의 모습이죠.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정해 주는 거죠. 그러면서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참 이게 참 아픈 표현이죠. 사울은 요나단을 어떻게든 왕으로 세우려고 애를 쓴 거예요. 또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아버지가 안타까워서 아버지, 아버지를 깨닫게 하려고 애를 썼어요. 여러분, 이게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런데 그 죽음의 현장에도 둘이 같이 가더라는 거죠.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아쉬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여러분, 이게 당시 용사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표현 아닙니까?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도다. 그죠? 최고의 칭찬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예, 지금 사울이 너희에게 얼마나 잘했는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울왕을 슬퍼하고 애도하라는 거예요. 왜? 그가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다. 여러분, 당시에 이런 어떤 이 염색하는 기술이 없었을, 좀 부족했을 당시 고대 시대에는 붉은 옷을 입는 건 최고의, 예, 최고의 어떤 지휘자들만, 최고의 어떤 어, 귀족들과 부자들만 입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이런 옷을 즐겨 입지 않았느냐, 지금 그 말이에요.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사울왕이 나가서 싸워서 이겨서 어떤 노략물을 획득해서 너희에게 다 나눠준 결과로 너희가 이것을 누리지 않았냐, 지금 그 말이죠. 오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또 한번 장탄식이 나오는 거죠. 요나단이 내 산 위에 죽임을 당하였도다. 아쉬워하는 거예요. 특별히 요나단을 아쉬워하는 거죠. 그러면서 요나단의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 형 요나단이. 다윗에게도 여섯 명의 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곱 명의 형이죠. 그러나 요나단만한 형이 또 있을까요? 내 형 요나단이요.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여러분, 이 표현은 어떤 학자들은 다윗과 요나단이 동성애를 했다고, 해를, 동성애를 했다는 아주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합니다만 그런 표현이 아니죠. 여러분, 요나단이 다윗을 얼만큼 아꼈습니까? 그러니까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가 내게 심히 아름답다는 표현은 시적인 표현이자 최고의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도다. 웬만한 여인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자기에게 베풀었다는 거예요. 내 형 요나단이여 라고 부르는 거죠. 여러분, 요나단을 앞에 보내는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그의 생각에는 여러 마음의 생각이 있, 있지 않았을까요? 내가 왕이 돼야 되는 하나님의 어떤 큰 그림 속에서 요나단을 하나님이 먼저 데려가셨구나. 요나단의 어떤 지위와 위치가 애매할 것 같아서 하나님이 요나단을 데려가셨구나 하고 나름 생각하지만, 여러분, 이게 그렇게 쉬, 쉬운 일은 아니죠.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써줬던 요나단, 자기가 도망칠 때 자기에게 여호와를 힘입어 이 모든 상황을 이겨라. 나 네가 왕이 될 거고 나는 네 다음이다. 이렇게 애써줬던 요나단. 사울을 설득시켜서 다윗을 죽음에서 건져보려고 애를 썼던 요나단. 여러분, 이런 요나단을 생각하는데 여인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베풀었다 이렇게 말하는 게 틀릴까요? 요나단에 대한 다윗의 마음이 극도의 어떤 예, 최고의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예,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다. 또 한 번 나오죠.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예, 이들 자체가 싸우는 무기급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의미일 수도 있고, 이들과 함께했던 이들 사울과 요나단이 들고 다니던 무기조차 망실됐다. 이런 표현일 수도 있겠죠. 죽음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오늘 다윗이 이런 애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오늘 주님은 이 다윗의 애가를 통해 우리에게 전하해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네, 다윗은 자기에게 원수 같은 존재, 사울의 죽음을 이렇게 애도할 수 있는 마음이 있었어요. 속으로는 아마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그렇게 상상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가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다니며 사울을 두 번이나 살려줬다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면 그는 원수에 대한 어떻게 보면 진지한 마음, 그 원수가 원수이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아 세운 왕이라는 사실 앞에 그를 존중하고 그를 아꼈던 모습, 오늘 그것이 그의 죽음 앞에서도 드러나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은 사람의 태도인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믿음의 모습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때에만 이런 모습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 원수도 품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유대 공동체, 유대 지파에게 이것을 가르쳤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 이게 지금 왕으로서 그의 지혜로운 선택이기도 합니다. 너희가 왕을 대하는 태도가 이래선 안 된다. 우리 함께 슬퍼하자 이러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런 태도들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게 지혜로운 태도죠. 이게 지혜로운 리더십의 모습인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올바른 리더십의 모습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그리고 아울러 요나단의 죽음 또 한 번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윗 앞에 죽고 말았어요. 이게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있지만 참 안타까운 모습이기도 하죠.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길인 것을 깨닫고 우리의 삶의 어떠한 모습이든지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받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